일 라운드 일 분 십육 초 케이오로 인한 승자는 And new Undisputed Black Combat Welterweight Champion 야차 최준석. 새로운 왕, 엔드게임의 주인공 야차 선수를 모시고 인터뷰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챔피언, 오늘 경기 어떠셨습니까?
어, 어, 두려움이 좀 많았어요. 이번 경기 타격, 상대가 타격을 잘한다고 좀 많이 생각을 해서 동백 선수랑 시합을 할 때 타격을 섞는데 조금 처음으로 제가 자신 있던 타격에서 좀 두려움을 느꼈었는데 그 두려움을 극복하고 정말 힘들었지만 그